이영자 씨 이런 걸 한번 여쭤볼게요. 우리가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. 이게 이경규 씨에게도 저희들 문자로 던 그 편성표인데 이게 그 방송 일주일간의 편성표입니다. 월화수목금토일인데 이러고 봤을 때 지금 제일 그 이영자 씨가 지금 당장 투입이 돼야 된다면 어느 프로그램에?
황금어장이지. 응, 이거지. 지금 이게 물 오르고 있다고.
<laughs>
이건 색다르지. 강호동이 넘어지잖아. 천하에 강호동이 있잖아. 응? 그리고 뭐든지 웃음이라는 것은 몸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.
저 단순해 보이지만 또 이 몸개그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.
그럼. 몸개그가 그럼 요즘 아니 요즘 시청자들이 자기 일도 바빠 죽겠는데 그걸 뭔 얘기를 하고 이렇게 골치 아파.
예.
그냥 응? 그냥 테레비 그냥 일 다 끝나고 집에 가서 응? 그냥 개그맨이 등치 큰 애들이 탁 넘어지면 이런 거지. 뭘 그것도 뭐 살기도 힘든데 그걸 머리를 아프게. 그래서 강호동이랑 우리 시대가 온다니까.
예.
우리 많이 넘어져야 된다.
예.
응?
우리 시작 올 겁니다.
그럼.
예. 중요한 것은 그러면 우리가 그 무릎팍 도사하고 이영자 씨가 만약에 코너를 하게 되면 돌아온 영자버스 해서
아 그럼 좋잖아. 응. 여기서 울겨 먹고 또 내 버스에서 울겨 먹고.
그렇지. 코너 나쁘잖아요.
괜찮아.
한 게스트를 와서 남성 위주로 저희들이 끄집어내고 토스해주면 이영자 씨하고 또 정선희 씨가 우르르 벗겨 먹고 그리고 버려버리고
그럼.
또 새로운 스타 영입하면 영자 버스에서 우르르 거 지쳐있는 아이를 마무리 또 우르르 벗겨 먹고 버려버리고.
그럼. 그러죠. 그럼.
예. 그리고 특집 때는 동시에 벗기고 버려버리고. 예. 강호동과 이영자가 만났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?
그럼.
야!
누나 새로운 집 있다.
짠짠짠 짠.
새로운 집 있다.
아,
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 웃기게 넘어져. 야, 웃기게 넘어져, 웃기게 넘어져. 야, 웃기게 넘어져.
<coughs>